하지만 분명한 건 뭐예요? 그때가 반드시 온다. 너희가 해야 할 것은 준비다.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 성도의 관심사는 뭐가 되어야 할까요? 주님이 언제 오시느냐가 아니라 그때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이 부분이에요. 그죠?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그런 질문을 던질 때마다 거의 항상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한 가지는 이거예요. 예수님의 말을 믿는 사람. 여러분, 말이 그렇잖아요. 어떤 말이 내 마음에 담기게 되면요, 그 말이 내 생각과 내 삶에 영향을 줍니다. 주님의 말이 우리의 마음에 얼마나 담겨 있는지를 자세히 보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말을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사람의 말로 주님의 말씀을 판단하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사람의 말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 마태복음 24장의 핵심 내용은 이거예요. 때가 되면 내가 반드시 다시 올 것이다. 이게 첫 번째. 반드시 내가 올 것이다. 두 번째, 근데 그때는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그래서 그들이 이 가르침을 잊지 않도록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그 당시에 매우 흔하고 익숙했던 결혼식으로 비유를 들어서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셨는데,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 마태복음 25장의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밤에 신랑이 오게 되면 신랑과 신부가 마주하는 모습을 들러리들은 지켜보고 이제 이 신랑과 신부를 데리고 어디로 간다? 다시 신랑의 집으로 인도하는 것까지가 이 들러리들의 역할이에요. 또 신랑을 그 신랑의 집까지 또 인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기름이 꼭 필요했겠죠. 기름을 준비하는 것은 당시 상식적인 일이었다고요. 자, 신랑이 올 때가 되었습니다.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 몇 명의 처녀가 준비되었다고 해요? 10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 사람들은 뭘 하는 사람들이죠? 신랑을 맞이하고 신랑과 신부를 어디로? 신랑의 집, 혼인잔치가 있는 곳까지 인도해 줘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2절에 보니까 아주 묘한 설명이 나오는데 그 중에 다섯은 어떻다? 미련하다. 다섯은 어떻다? 슬기 있는 자다. 문제가 생긴 거예요. 8절에 뭐라고 해요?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간다 지금. 어떻게 해 지금? 그 너희 기름이 있는데 좀 나눠주면 안 되겠냐 부탁을 한 거예요. 난리가 난 거죠. 이 내용을 예수님이 무엇을 설명하면서? 종말과 재림을 설명하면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신 내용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이 내용을 설명하면서 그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었을 겁니다. 너희가 무엇이 되지 말아야 된다? 미련한 다섯 처녀 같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의 핵심은 이거예요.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 그때는 계산할 바가 아니다. 너희가 계산할 수 있는 게 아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뭐예요? 그때가 반드시 온다. 너희가 해야 할 것은 준비다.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 성도의 관심사는 뭐가 되어야 할까요? 주님이 언제 오시느냐가 아니라 그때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이 부분이에요. 그죠? 등불만 딸랑 준비한 이유가 뭘까요? 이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죠? 신랑이 뭐 이때쯤 올 것이고 뭐 이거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정도면 충분해 라고 했던 자기들의 생각이에요. 그죠? 신랑이 오는 때를 어떻게 해요? 내가 판단하고 계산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은 그 등불을 얼마만큼 지킬 수 있었을까요? 자기가 계산한 만큼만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제자들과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우리가 슬기로운 성도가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돌아보게 돼요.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믿음이 지켜질 수 있는 주님의 말이 담겨져 있는지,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실제가 존재하고 있는지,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 주신 약속처럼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를 믿고 기다리며 나의 믿음을 지키는 그 기름이 있는지, 요한계시록 14장 12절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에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그리고 그날을 바라보기 때문에 기름을 준비하는 거룩함이 오늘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 힘이 되는 겁니다. 기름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주님을 맞을 때 주님을 믿게 살아온 내 삶의 흔적과 그 믿음을 지킨 우리의 기름이 주님 앞에서 활활 타오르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